이 음식 매일 먹다 대장암 왔습니다. 1. 가공육, 햄, 소시지, 베이컨. WHO는 가공육을 1급 발암물질, 즉 흡연과 동급으로 분류했습니다. 질산염 같은 보존제가 대장에 염증을 일으키고 장내 발암성 물질인 니트로사민을 생성할 수 있어요. 2. 붉은 고기 과다 섭취. 붉은 고기를 매일 100g 이상 먹는 사람은 대장암 위험이 최대 20%까지 증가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특히 탄 고기는 heterocyclic amin이란 발암 물질을 만들죠. 3. 정제된 탄수화물 and 고당분 식품, 설탕, 흰빵, 밀가루 음식들. 이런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장내 나쁜 균을 증가시켜 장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. 4. 트랜스지방 and 고지방 정크푸드, 과자, 감자튀김, 마가린류 등. 트랜스지방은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장내 유익균을 감소시켜 장 건강을 무너뜨립니다. 대장암 단순히 나이 문제가 아닙니다. 당신의 식습관이 리스크를 바꿀 수 있어요. 지금 먹는 음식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건강한 한 끼가 예방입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